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은퇴한 엄마의 육십 대 브이로그 맘스랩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최고의 보물은 건강이 아닌가 싶어요. 오늘은 단돈 오백 원으로 짧은 시간 내 혈압을 정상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고혈압은 가족력이 있으면 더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근본적으로 안정된 혈압을 유지할 수만 있다면 더할 나위가 없겠죠. 저는 가족력이 있고 혈압이 항상 백사십 전후여서 걱정이었는데요. 삼, 사일 만에 백십일에 칠십일로, 또 한 사람은 팔십에 오십이었던 저혈압이 백칠에 육십오로 정상이 되어 너무 신기했어요. 작은 수고와 저렴한 비용으로 단 며칠 만에 정상 혈압으로 조정해주는 그것은요? 바로 항상 우리들 가까이에 있는 오이랍니다. 오늘은 천연 혈압 조정제 오이수 먹는 방법과 오이수 효능을 살펴볼게요. 세계보건기구 기준의 혈압은 위표와 같으니 오이로 정상혈압 유지해보아요. 먼저 오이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오이수는 암 예방과 혈압 조정, 천연 이뇨제, 독소 배출, 노폐물 배출, 중금속 배출, 그리고 부종 완화, 세포 건강, 근육과 관절, 다이어트 등이 효과적인데요. 정말 대단하네요. 오이수는 가시 오이가 가장 영양가가 높은데요. 육, 칠월에는 다대기 오이가 엄청 저렴하므로 이철에는 다대기 오이수 만들고 다른 계절에 가시 오이수 만들어요. 오이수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정수물 일 리터, 가시오이 한 개, 레몬 반 개, 죽염이나 소금 조금, 입구가 약간 넓은 유리병이 필요하답니다. 오이 기생충이 대장암을 일으킨다는 말이 있으므로 솔과 거친 수세미로 오이 껍질을 박박 씻고요. 껍질에는 칼륨이 많으므로 오이 껍질째 채칼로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오이는 채칼로 slicing하는 것이 훨씬 잘 우러납니다. 오이가 잘 들어가는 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고요. 대여섯 시간 지나 마시면 되고 저는 저녁에 해서 아침에 마셔요. 여기에 레몬, 오렌지, 민트, 바질, 파인애플 등을 함께 넣으면 풍미가 훨씬 좋답니다. 저는 식전에 레몬수를 마시므로 오이랑 죽염 조금 넣어 마셔도 맛이 괜찮았어요. 혈압이 정상이 될 때까지는 하루 일 리터를 마시고 정상 이후는 한두 잔만 마셔도 혈압이 유지된답니다. 미용과 건강에 뛰어난 오이수를 하루 한두 잔 정도 꾸준히 드시고 올여름부터 온가족 함께 마셔보아요. 냉장한 오이수는 삼 일 이내로 모두 드셔요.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 신장질환, 폐, 간염 등의 지병이 있으면 반드시 일 년에 한 번 이상 혈액검사 등을 통하여 심장, 신장, 폐, 간, 위 등의 상태를 확인하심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예를 들어 C형 간염을 치료한 사람이 별다른 증세 없이 일 년 육 개월 만에 신장을 이식해야 할 정도까지 악화되기도 했답니다. 장기는 증세가 나타나면 너무 늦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대화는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